여기가 서울 지역 1등인 거, 2등, 1등인 거죠?
서울 지역 1등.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. 근데.
놀랐어? 너무 많아가지고?
네. 이렇게까지 많을 줄 몰랐어요. 로또가 뭐라고 이렇게.
직원분들도 로또를 구매하시나요?
네네, 직원들도 일주일에 한두 매씩.
자동이랑 수동 비율 중에 어느?
네네, 훨씬 많죠.
뽑으러 가시죠 그냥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북부.
명당 서울에서 1등이라고 해가지고 방문했는데 뭐 저 당첨되신 적 있으세요?
한 2년 만에 처음 좀 2만 원, 2만 5천 원. 없어요. 사람이 하도 많이 모여서 대수 본다고 한번 설 명절도 되고 해서 많이도 안 샀지. 2만 한 5, 6천 원.
줄 서서 기다리셔서 사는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?
그냥 이쪽에 온 김에 한번 들은 번 오는 건 아니고 그냥 올 일 있을 때 오는.
당첨되신 적 있으세요? 여기서 사서?
4등, 5등 이런 건 여기서 뽑는 게 많아서 당첨이 더 잘 되겠죠.
아, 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방금 여기서 로또 사셨죠?
네네.
줄 서서 구매하신 거잖아요.
네네.
어떻게 좀 기운 좀 받으시는 것 같으세요?
글쎄 모르겠네. <laughs> 모르지 또 이분이 또 이렇게 취재해 주면은 또.
처음 방문이신
아니 먼저 한번 왔는데 여기 볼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강북구 번동에 사는데 거기서 여기까지 그냥 한번 와봤어요. 혹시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
네, 연초니까.
네네네.
네, 당첨될 겁니다.
그런.
<laughs>
그런.
네.
10,000원이요?
아, 사장님 바쁘신데 감사합니다. 지금 얼굴 나와도 괜찮으신가요?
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서 많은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.
직원분들도 로또를 구매하시나요?
네네, 직원들도 일주일에 한두 매씩 5,000원, 10,000원 해가지고 뭐 안 되면 그냥 안 되는 거고 되면 기분 좋고 그런 거죠.
아, 당첨돼서 뭐 여기 나가신 분도 계실까요?
아니요, 그런 사람은 없었어요.
<laughs> 아, 사장님도 로또를 구매하세요?
네. 사장님은 전혀 안 하세요. 수익이 뭐 여기서도 괜찮게 버시니까 안 하셔도 돼요.
혹시 무슨 요일에 손님이 가장 많으세요?
아무래도 주말로 갈수록 줄이 길어지거든요. 목, 금, 토 조금씩 더 줄이 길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.
주중은 어느 날이?
주중에는 이제 월요일, 화요일은 조금 한가한데요. 그래도 화요일도 줄이 길어요.
자동이랑 수동 비율 중에 어느?
네네. 자동이 32번이고요. 수동이 10번. 훨씬 많죠.
혹시 배 아프시진 않으세요?
비공개로 하니까요.
네.
누가 되셨는지 모르지만 축하할 일이죠. 개인적으로는 좀 어려운 분들이 당첨이 되셔서 이렇게 삶의 변화를 좀 가지셨으면 하는.
기억에 남는 손님은 혹시?
기억에 나는 손님이요.
네.
부부가 같은 요일에 꼭 같이 오신다든가요.
네.
할머니, 할아버지가 손 꼭 잡고 와서 3,000원씩 두 매 하시는 분.
음.
아니요.
사장님도 꼭 당첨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